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소개받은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올해 한 해 정말 메타버스라고 하는 키워드가 여러 언론에서 그리고 많은 뭐 매스미디어에서 이야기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강연은 딱 십 분씩 두 차례에 걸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메타버스를 제대로 이해하고, 두 번째로는 과연 비영리 단체에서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새로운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활용할 수 있는 시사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실 컴퓨터라고 하는 게 작은 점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되면서 거대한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죠. 그게 웹이고 모바일이에요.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메타버스 공간은 거대하지만 그 안에 있는 우리 개인은 작거든요. 하지만 메타버스를 통해서 더 많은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영리 단체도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메타버스가 뭔지부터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아마 메타버스 하면 이런 서비스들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뭐 제페토, 이프렌드, 게더타운, 그리고 로블록스나 포트나이트 같이 게임들이 메타버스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사실 메타버스는 여기 나오는 서비스를 지칭하는 건 아니에요. 마치 카카오톡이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쿠팡이, 배달의 민족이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그들 서비스를 모바일이라고 부르진 않거든요. 메타버스는 거대한 플랫폼입니다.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다양한 정의를 합니다. 자, 화면에 보여지는 네 가지의 영역이 다 메타버스라고 일반적으로 많이들 부릅니다. 일사분면에 있는 life logging, 내 삶을 다 기록하는 것이죠. 뭐 애플워치든 혹은 LifeCam이라고 해서 내 목에 카메라를 달고 돌아다니며 내 일상 모든 것을 기록하는 것도 메타버스라 부르고, 이사분면에 있는 에이알, 안경을 끼든 혹은 우리 스마트폰에 카메라 있죠. 그 카메라를 이용한 다양한 형태의 에이알 앱들이 있습니다. 한때 주목받았던 삼 년 전 게임 중에 하나가 포켓몬 게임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에이알을 활용한 게임이라서 증강현실이라 부르는 두 번째 에이알도 메타버스라고 부르죠. 삼, 사분면인 리얼리티 미러, 우리 삶을, 우리 살고 있는 물리적 공간을 그대로 다 미러링해서, 즉 복사를 해서 인터넷 공간으로 가져오는 것도 메타버스라고 부르는 전문가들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다음에 로드뷰 혹은 구글 어스, 구글 스트리트뷰, 구글 지도, 네이버 지도 이런 서비스를 말하죠. 네 번째는 브이알.
안경을 끼고 가상의 공간 속에서 인터넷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것. 이 네 번째 브이알도 메타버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혹자는 싸이월드나 세컨드 라이프도 메타버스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런데 저는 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두 번째와 사사분면, 에이알과 브이알이 메타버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메타버스에 대한 정의는 전문가마다 다르지만 적어도 메타버스라고 하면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컴퓨터에 앉아서 키보드나 마우스를 이용하던 웹이나 돌아다니면서 작은 스마트폰 화면을 보면서 손가락으로 터치하고 문지르면서 이용하는 모바일과는 전혀 다른 완전히 새로운 체험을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메타버스는 적어도 이사분면과 사사분면에 있는 과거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을 제시하는 게 메타버스라는 거죠. 그러려고 하면 새로운 기기가 필요합니다. 웹과 모바일은 다르죠. 모바일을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이 있어야 된다고요. 마찬가지로 메타버스를 이용하려고 하면 왼쪽에 있는 브이알이나 오른쪽에 있는 에이알과 같은 새로운 장치가 필요합니다. 왜? 그런 기기가 있어야 새로운 체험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도대체 메타버스에서 말하는 새로운 체험이란 무엇이냐? 바로 이런 체험들을 말합니다. 페이스북이 최근에 메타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예, 그 메타라고 하는 회사에서 비전 발표를 하면서 소개한 영상이에요. 이 영상을 보면 머리에 작은 안경을 뒤집어 쓰고
You'll be able to work out in new worlds, even against an A I.
한 여성이 메타버스 공간 속으로 투영됩니다. 그 메타버스 공간에서 게임을 하고 있네요. 예. 기존에 우리가 하던 게임과는 완전히 달라요. 왜냐하면 내 몸이 게임 속으로 들어갔거든요. 한마디로 말하면 체화된 인터넷입니다. Embodied internet. 내 몸이 인터넷으로 풍덩 빠진 거죠.
Maybe you'll get some friends together for some three on three.
그러다 보니 손가락만 가지고 게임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온 몸이 게임 속에 들어가서 온 몸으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죠.
Maybe play pickup with people on the other side of the world.
친구들과 만나서 농구도 할 수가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들끼리 메타버스 공간 속에 모여서 마치 옆에서 농구를 하는 것처럼 농구를 즐길 수가 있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펜싱 게임을 하는데 실제 내 눈앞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메타버스 공간 속에 같이 어우러져서 펜싱을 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만들어주죠.
You seem like a natural.
All right, that's a little too, too realistic.
이런 게 바로 제대로 된 메타버스 서비스라는 거죠.
See you later, Lee. That was fun.
Good job, Mark.
이런 메타버스 서비스를 즐기려고 하면 기존의 컴퓨터 앞에서 스마트폰으로는 제대로 이런 경험들이 살아 숨쉬듯이 생생하게 느낄 수는 없죠. 그러다 보니 메타버스는 새로운 기기가 필요한 겁니다. 그런 메타의 가장 진심인 회사가 바로 메타라는 회사예요. 즉 페이스북이 이름을 바꾼. 자, 화면을 보십시오. 페이스북이 메타로 이름을 바꾸면서 비전 발표를 할 때 소개했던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구성 요소입니다. 아바타 얘기도 나오죠. 이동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사용자 경험도 나오고. 자, 그래서 특히 메타버스에 어울리는 서비스는 게임이나 혹은 운동이나 혹은 우리가 일하는 문화, 이 세 가지 영역 부분에 있어서 메타버스가 기존과는, 즉 기존에 있었던 웹이나 모바일과는 전혀 다른 경험을 제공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몇 가지 주요 키워드들을 이야기했습니다. Presence, 아바타, 뭐 홈 스페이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죠. 여러분은 지금 제 강의를 어디서 듣고 계시죠? 줌을 통해서 듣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의 얼굴이 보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얼마나 답답해요. 사각형의 틀에 갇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얼굴 표정을 잘 보려고 해도 너무 작아서 보이지가 않아요. 솔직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건지 딴짓을 하고 있는지도 알 수가 없다고요. 오프라인 안 그러잖아요. 오프라인은 다 눈으로 볼 수 있거든요. 직접 스킨십도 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도 할 수 있고, 바로 메타버스가 그런 오프라인의 경험을 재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디서? 온라인상에서. 즉 만약 여러분이 사용하는 줌이 메타버스에서 구현된다고 하면 여러분을 생생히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그런 생생히 느끼기 위해서 필요한 게 메타버스 플랫폼인 거죠. 그리고 그 메타버스 플랫폼은 기존과는 다른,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인터넷과는 전혀 다른 경험을 제공하죠. 그래서 요약하면 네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줌 이용할 때 어떻게 연결하셨죠? 로그인을 하셨죠. 여러분이 카카오나 네이버 이용할 때 어떻게 하죠? 아이디와 암호, 암호를 입력하잖아요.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인데 중요한 건 그 아이디가 숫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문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아바타로 돼 있습니다. 첫 번째 아바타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 속에서 상호작용을 하거든요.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 과거에 웹, 모바일은 사각형의 디스플레이에 갇혀서 평면적으로 인터넷을 사용했죠. 그런데 메타버스는 공간이 있습니다. 실제 우리 오프라인 공간처럼. 그러다 보니 그 공간을 유영을 하면서 상호작용을 하죠. 세 번째는 그 공간에 뭐가 있겠어요? 아바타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가구도 있을 수 있고 배경도 있을 수 있고, 오프라인하고 똑같다니까요. 여러분 주변을 돌아보세요. 모니터에서 잠깐 눈을 떨어뜨리고 위를 보고 아래를 보면 책상도 있고 가구도 있고 의자도 있고 주변에 모든 것들이 담겨 있죠. 마찬가지로 메타버스도 그런 다양한 사물들, 디지털로 만들어진 사물들이 있습니다. 그게 세 번째고, 네 번째로는 그 메타버스는 우리가 사는 오프라인처럼 경제 거래를 할 수 있는, 즉 가치 거래를 할 수 있는 경제 시스템이 들어가 있죠. 이 네 가지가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인터넷 경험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경험을 제시한다는 겁니다. 그걸 embodied internet이라고 부르죠. 온몸이 인터넷으로 풍덩 빠져서 다른 경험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메타버스에 대한 정의예요. 자, 그러면 대충 메타버스는 뭔지 이해가 됐고, 두 번째로 그럼 도대체 우리 사회적 기업과 비영리 단체는 이 기술을, 새로운 인터넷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과거 우리가 사용하던 인터넷은 이십 년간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이천 년대 웹, 이천십 년대의 모바일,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 지금 새로운 환경인 메타버스 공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메타버스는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인터넷과는 하드웨어도 다르고 작동하는 방식도 다르고 그 안에 들어가는 기반 기술도 달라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걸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냐는 얘기죠. 여러분, 모바일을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죠? 모든 걸 할 수 있죠. 웹에서 하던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심지어 웹에서 못하던 것도 할 수 있죠. 과거 웹에서는 택시를 부르진 않았죠. 과거 웹에서는 배달의 민족처럼 음식 배달을 주문하진 않았다고요. 그리고 과거 웹에서는 내비게이션으로 웹을 사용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모바일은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하잖아요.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웹과 모바일에서 하던 것들을 다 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과거에 못하던 것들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과거에 못하던 그 무엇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고 그걸 기반으로 그렇다고 하면 우리 비영리 단체에서는, 사회적 기업에서는 어떤 새로운 걸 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화면을 보시면 도쿄에 살고 있는 한 여성이 집에서 친구와 메시지를 주고받습니다.
Imagine your best friend is at a concert somewhere across the world.
친구가 미국에서 아주 멋진 콘서트 오프라인 장면에 들어가서 콘서트를 즐기고 있어요.
What if you could be there with her?
근데 나를 초대합니다. 지금 오라고. 그래서 메타버스 공간 속에 이 여성이 일본에서 미국에 있는 오프라인 콘서트에 들어갑니다. 바로 여기 화면에 펼쳐진 게 메타버스 공간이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하이브리드 됐죠.
After party passes?
중간에 오프라인에서 콘서트를 같이 보고 있는데 뒤풀이 아이템이 떠요. 예, 그래서 콘서트가 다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그 뒤풀이 콘서트에 같이 또 가는 겁니다.
Jumping in now.
아까 이 여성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친구를 불렀고 이제 온라인에 있는 친구가 오프라인에 있는 친구를 또 역시 온라인으로 부릅니다.
What if there was an after party that anyone could go to, no matter where they were?
화면에 보여지는 것처럼 온오프라인이 하이브리드된 이 공간 속에 뒤풀이하게끔 콘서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뒤풀이하고 있는 겁니다. 예, 거기에서 보니까 엔에프티 아이템이 뜹니다.
Charity op. Oh, there's swag.
자, 여기에서 자선 경매에 참여하고자 모자와 옷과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하죠.
And when you go to the after party, you could connect with other fans, hear new versions of your favorite songs, and check out the merch that just dropped.
구매한 상품은 고스란히 내가 입어볼 수 있고 내 오프라인 공간에 전시할 수 있고
I like that.
Well, now you've got to get it.
내 메타버스 공간에 전시할 수가 있죠. 자, 화면에 보여지는 게 내 메타버스의 서재에, 내 거실에 직접 올려놔 본 앨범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 많은 기술들과 많은 개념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가장 큰 개념 중에 하나는 바로 크리에이터 이코노미입니다. 쉽게 말하면 메타버스 공간의 개인은 비록 작지만 위대한 메타버스라고 하는 큰 공간 속에 다양한 형태의 꿈을 펼쳐볼 수가 있다고요. 사실 유튜브만 해도 모든 사람에게 방송을 할 수 있는 힘을 줬죠. 그리고 그 힘을 활용해서 작은 개인이 큰 파워를 가지고 거대한 유튜버가 돼서 정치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수많은 비즈니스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사회를 바꿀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됐습니다. 메타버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단 메타버스가 다른 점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인터넷 플랫폼에선 글이나 사진이나 만화와 같은 이미지나 영상을 통해서만, 그 포맷을 통해서만 내 메시지를 전달했지만 메타버스는 그걸 전달할 수 있는 방식이 다양하다는 겁니다. 즉 창작자가 활용할 수 있는, 제작할 수 있는 컨텐츠의 포맷이 정말 무궁무진해요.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모자일 수도 있고 옷일 수도 있고 내 공간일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그 창작자들이 서로 내가 만든 작품들 혹은 각종 오브젝트들을 거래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거래 도구를 제공해요. 그게 바로 엔에프티입니다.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만들어진. 또한 소비자는, 즉 청취자는, 보는 사람은 그냥 기존의 유튜브 가만히 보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다양한 입체적인 체험을 할 수가 있죠. 바로 이 세 가지의 특징이 고스란히 비영리단체에서 우리가 하는 사회적 활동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보다 다양하게 입체적으로 펼쳐질 수 있도록 하는 구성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비영리단체 사회적 기업의 가장 큰 고민은 뭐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첫 번째는 기존에 우리의 단체에 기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몰입감을 느끼고 또 우리가 하고 있는 활동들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면서 지속적으로 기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신규 유입이지 않습니까? 새로운 사람을 계속 유입시켜서 우리의 기부 플랫폼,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비영리 활동들을 더욱더 규모를 키워가야 되잖아요. 자, 그런 측면에서 보면 X축과 Y축 나눠볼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는 기존의 활동들을 보다 많이 프로모션, 즉 홍보하기 위해서 새로운 고객 혹은 기존에 있었던 고객에게 로열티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메타버스 공간 속에서 할 수 있다는 거죠. 메타버스에 아까 잠깐 엔에프티 자선 경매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내가 하는 메타버스에서의 모든 경험과 내가 기부한 내역 같은 것들을 내 입을 통해서, 기부업체의 사회적 기업의 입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고객들의 입을 통해서 피알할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더 나아가서는 보다 메타버스는 기존의 웹이나 기존 모바일보다 훨씬 더 쉬운 상담의 커뮤니케이션의 가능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보다 상담이나 그리고 또 신규 우리 비영리 단체에 기부하고자 하는 고객들과의 만남이나 커뮤니케이션이 쉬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맨 왼쪽에 있는 것처럼 프로덕트, 즉 우리가 기부를 하면서 또 사회적 기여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어떤 특정한 재화, 더 나아가서는 상품, 이런 것들을 메타버스 공간 속에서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 메타버스 공간 속에 만들어지는 우리 비영리 단체 사회적 기업의 프로덕트를, 디지털 오브젝트죠. 그 프로덕트를 엔에프티로 거래하게 할 수 있고, 혹은 그게 기부로 이어지게 할 수 있고, 그렇게 기부한 내역들은 모든 게 다 기록 관리되기 때문에 그저 단순하게 기부했다라고 하는 기부자가 마음의 평안만 느끼는 게 아니라 그 기부 내역을 보다 많은 사람들한테 전파하고 알림으로 인해서 reputation도 높아질 수 있고 자부심도 높아질 수 있죠. 그리고 그건 고스란히 또 새로운 신규 기부자를 확보하는 마중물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메타버스는 프로덕트 측면이나 프로모션 측면 모두에서, 그리고 기존 고객의 로열티를 높이거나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측면에서 여러모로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메타버스는 신기술이에요. 기존의 웹이나 모바일이 가져왔던 것처럼 우리 비영리 사회적 단체에서도 이십 년 전 활동하던 것과 이십 년 동안 웹과 모바일이 성장하면서 기술의 진화 속에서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것이 좀 달라졌죠. 마찬가지로 메타버스로 인해서 또 다른 변화가 생길 겁니다. 그 또 다른 변화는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우리의 프로덕트나 혹은 프로모션에 활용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적 기업 그리고 비영리 단체 내부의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우리의 일하는 문화를 바꾸는 방법으로도 메타버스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고객들, 즉 우리의 상품이나 우리가 하고자 하는 다양한 활동에 기부를 하는 우리의 고객들이 보다 입체적으로 훨씬 더 선언적으로 우리의 활동에 대해서 참여하고 지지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다는 거죠. 그런 활동에 메타버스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맨 마지막입니다. 메타버스를 이십 분 동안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정의를 이해했고, 두 번째로 메타버스로 우리 사회단체와 기부활동이나 다양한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행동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늠만 한 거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메타버스를 여러분들의 실제 업무, 여러분들이 일하는 방법에 적용해 보라는 겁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서비스들은 다 메타버스에서 일을 쉽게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툴들이에요. 스페셜이나 뭐 빅스크린, 더 나아가서는 호라이즌의 워크룸 같은 이런 서비스는 메타버스에서 일하는 문화와 관련된 서비스들이거든요. 이런 걸 직접 체험을 해보면 야, 메타버스가 무엇인가구나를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그런 메타버스를 우리가 하는 사회활동과 다양한 형태의 비영리 활동에 어떻게 접목해서 이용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시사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을 글로 배우지 말고 직접 경험하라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메타버스도 글로 배우지 마시고 제 강의 영상으로 배우지 마시고 직접 체험을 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시사점이 생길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